안녕하세요. 다육사랑입니다. 오늘은 5월 12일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. 제가 오늘은 야간 출근을 해요. 이번 주는 나이트 근무를 합니다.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그 맑은 간츠 자구를 많이 단 아이가 있었어요. 근데 군생으로 키우고 가다가 그냥 모주 옆에 지금 아기들이 한 3개 정도 더 달렸거든요. 그래서 두 포트 있는데 거기서 지금 6개 자구를 이렇게 떼었어요. 그래가지고 한 일주일 놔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마른 것도 있고 기다란 뿌리를 안 잘랐었는데 그냥 잘랐어요. 좀 약간 이렇게 삐뚤어진 그렇게 생겨가지고 긴 뿌리를 자르고 그냥 이렇게 마데카솔 발라서 바로 식재를 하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오늘은 또 식재 영상을 용기 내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요. 사박토 이 동료가 준 사박토인데 선물로 준 건데 지금 아끼고 아끼다가 이 맑은 간츠 자구들 심어주려고 그럽니다. 여섯 개 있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아이를 식재를 하려고요. 그래서 지금 어디다 쓸까 하고 뒀었는데 여기다 사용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좋은 흙에다가 앉혀주니 새뿌리 잘 나겠죠. 그래서 지금 어제는 또 친구 오라고 해가지고 절친 오라고 해서 오리주물럭 막둥이가 해줘가지고 맛있게 먹고 놀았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<laughs> 밖에 지키고 있네요. 금순이가. 금동이는 돌아가지고 내 다리를 비비고 있고 금순이는 밖에서 지금 보초병입니다. 보초병. 근데 금순이가 많이 요즘에 홀쭉해진 것 같아요. 지난번에 손님들이 오시고 그래가지고 새끼들을 얻다가 다 지금 이동을 시켜놨어요. 근데 어디다 둔지를 모르고 우리 막둥이가 애가 타가지고 이놈 새끼가 어디다가 새끼를 갖다 두었는지 지금 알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는 금순이는 오는데 새끼들은 어디 있는지 모른답니다. 그런데 지난번에 그 짝짓기를 해서 그런지 애기가 수척해졌어요. 수척해지고 젖을 많이 아이들 모유를 먹여서 그런지 몰라도 많이 좀 말라 보여요. 들어가면 안 돼. 금동아. 우리 금동이는 말썽꾸러기입니다. 저기 막 선반 밑에 들어가고, 그래요. 얘가. 그래서 문을 열어놓으면 안 되는데, 철조망으로 지금 가려놨다가 제가 또 지금 활짝 열어놨어요. 그랬더니 저렇게 지금 들어왔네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앉혀주려고 그래요. 그냥 풀분에 여기 앉혔다가 뿌리가 잘 잡으면 예쁜 화분에 심어주려고 이렇게 지금 풀분을 좀 약간 긴 풀분에다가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사박토 아끼고 아끼던 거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식재를 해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 제가 아침에 나와가지고, 어제 방제를 했어요. 저희 아이들 지난번에 이제 비를 밖에 치는 맞고, 안에는 저면관수를 2주 걸쳐서 다 끝났거든요, 거의. 그래가지고 어제 방제를 해줬어요. 칼슘도 지난번에 한 3번 줬고, 어제는 그냥 영양제를 약간 섞어서 줬네요. 그게 한 번에 다 된다는 친환경 그 약을 좀 드려가지고 어제 해줬고요. 여름 되기 전에 아이들 빨리빨리 건강하게 좀 만들어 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지금 다육맘님들이 몹시 지금 바쁘시더라고요. 칼슘제야 뭐야 하엽대기 바람 잘 통하라고 바람길 열어주느라고 엄청 바쁘신데, 다육사랑이는 지금 이 아이들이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. 오래 돼봤자 2년 약간 넘었거든요. 2년 정도? 지금 제가 유튜브 한 지가 그 2년이 좀 못 됐어요. 6월달이 2년인데, 지금 이 아이들도 그때 무렵에 거의 초창기에 많이 들인 아이들이라 2년이 채 안 된 아이들도 있고 2년이 약간 넘은 아이들도 있고 그렇답니다. 유튜브 하기 전에 한 3월달부터 드렸으니까 2년이 조금 넘은 아이들도 있죠. 그래서 하엽이 그렇게 그다지 많은 아이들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눈에 보이는 대로 좀 따주기는 했는데, 그래도 제가 좀 약해를 입히거나 화상을 입히거나 냉해를 입히거나 그래가지고 하엽이 좀 많이 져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 좀 몇 아이 있답니다. 그래서 그런 아이들 위주로 좀 따주고 그렇게 했어요. 계속 오며 가며 그렇게 했고요. 지금도 좀 몇 아이 딸 애들이 있고요. 요즘에 또 선인장이 이뻐 보여가지고 다육사랑이가 선인장에 좀 꽂혔답니다. 근데 뭐 판매 영상에 들어가 보면 선인장은 그렇게 나오는 걸 못 봤어요. 어쩌다 그때 만나가지고 제가 몇 포트 드렸고요. 다육이들도 예뻐가지고 찜을 해놨다가 도로 삭제를 하고 그러고 있어요. 이제 더 이상 드리면 안 돼요. 그래가지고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 잘 보살피고 밖에 있는 아이들 잘 보살피고 여름 잘 나기를 해야 될 텐데, 올여름 지금 저희가 차광망 하우스에 지금 한 겹 55%짜리 있거든요. 하우스에. 그리고 이중 대형 밑에 이중 비닐 하우스가 있고, 맨 꼭대기에는 차광 55%를 해준 상태예요. 근데 작년에는 제가 거의 90%짜리? 그거? 90%짜리인가? 집에서 그냥 사용하던 차광망이 있었는데 그 아이를 작년에 씌워줬었어요. 그랬는데 올해는 더 뜨겁다고 하는데 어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차광을 안 해준 상태이고 55%짜리만 아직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더 해주고 싶으면 안쪽에 이중 위에다가 그냥 안쪽에서 올리면 되거든요. 대형 위에다 올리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선풍기는 작년에 360도 회전하는 거 머리 2개짜리 양쪽으로 붙은 거 구매해 가지고 해줬거든요. 근데 이제 저 뒤쪽에, 맨 뒤쪽에 문이 없잖아요. 하우스. 저 뒤쪽에도 아이들한테 문짝을 좀 내달라고 말은 했었는데 쉽지가 않네요. <laughs> 빨리 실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선풍기를 올해는 2대를 갖다가 해줘야 되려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가정용 그냥 하나 내놓고 저 뒤쪽에 곰팡이가 좀 지는 경우가 여름에 있더라고요. 맨 뒤쪽 선반에. 그래서 그쪽에 지금 예쁜 아이들이 모여 있거든요. 올해는 4번 선반에. 그래서 4번 선반이 가장 취약한 저희 하우스에서 그 선반인데 지금 거기에 제가 좀 예뻐라 하는 아이들 모여놨어요. 지난번에 작년에 후반기에 드린 아이들 모여놨는데 선풍기를 거기다 가정용 하나 갖다가 집중적으로 거기만 회전을 시켜줄 생각이에요. 그렇게 해서 좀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요 녀석들이 다 들어왔네. 금동아, 금동아, 대답해봐. 금동아? 입만 벌리고 마네요. <laughs> 소리를 안 내어주네요. 입만 벌리고 말았습니다. 야옹야옹 잘하는데. 오늘은 또 이거 식재를 해놓고 제가 물리치료를 좀 다녀올까 해요. 야간 첫 출근은 밤새도록 잤는데 또 물리치료하면서 또 한소금 만나게 잘 수가 있거든요. 찜질하면서. 그래서 물리치료를 다녀올까 합니다. 그래도 토요일날 일은 갔다 왔는데 근무를 했는데 어디로 올라가? 올라가면 안 돼. 갔다 왔는데도 어제 즐겁게 놀아서 그런지 좀 푹 쉰 느낌이에요. 토요일날 일을 다녀왔는데도 어제 즐겁게 친구랑 얘기하고 저녁에 저녁 먹고 오후에 와서 오리주물럭 먹고 맛있게 먹고 갔답니다. 그래서 그런지 힐링을 만땅 해서 그런지 좀 푹 쉰 느낌, 몸이 좀 회복이 잘 된 느낌, 피로감이 풀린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번 일주일 나이트 근무도 좀 가볍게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자, 밖에 의자 선반에 아이들 지금 그 쫄대 박아가지고 차광망하고 비닐을 이렇게 했잖아요. 근데 좀 낮은 감이 있는지 싶어요. 차광 해준 그게 낮은 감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조금 더 높게 해줘야 되는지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어제 영상 찍을 때 웨스트 레인보우 정말 생각이 안 났어요. 제가 잘 아는 이름인데도. 이름표를 잘 아니까 이름표를 좀 안 꽂아줘도 되겠지 했는데, 갑자기 영상 찍을 때 보면은 생각이 안 나갖고 이름표를 달아줘야 되겠습니다. 이거 마치고. 그 레드베리도 흔하디 흔한 그런 유기잖아요. 많이들 키우고 있는 그런 건데 갑자기 그렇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. <laughs> 요즘에 지금 5월달인데 아이들이 그런대로 색감이 그렇게 쏙 빼지 않고 예쁜 빛감 조금씩 보여주고 있어요. 작년에 여름 생각하면 언제쯤 색감이 빠졌는지 기억은 안 납니다. 근데 차광을 많이 제가 두 겹으로 해주다 보니까 엄청 초록색으로 변했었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예쁜 색감 들어오니까, 예, 아이들만 건강하게 여름 지나면 될 것 같아요. 색감은 빼든 안 빼든 그렇게 특별히 신경을 안 쓴답니다. 여름만 무사히 보내고, 네, 건강하게 있어주면 그걸로 만족이죠. 색감은 여름에는 다육맘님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. 색감을 신경 안 쓰고, 예, 건강하게만 있어 다오 이런 마음이죠. 그래서 갈수록 기후 조건이 좀 이상해져 가지고 엄청 더웠고 우리 작업하는 현장도 엄청 더웠답니다. 그래도 잘들 견디고 하지요. 지금 이번 주에 바이솔이 대량으로 아마 들어올 거예요. 제가 바이솔을 좀 신품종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바이솔을 좀 시키고 한이다육에서 또 바이솔을 판매를 하시더라고요. 착하게. 그래서 거기서도 좀 드렸는데 그 우물정 바이솔 거기서 또 드렸어요. 거기서 그 이벤트 뭐 행사를 하시더라고요. 7,000명 구독자인가 6,000명인가 그거 하셔가지고 제가 거기는 신제품 아이들 신품종 그 아이들 하는데 제가 거기서도 좀 드렸답니다. 그래가지고 바이솔이 대량으로 이번 주에 도착을 할 것 같은데 흙을 제가 마사 흙 그 산흙 있잖아요. 그걸 좀 어디서 구해를 와야 되는데 지금 제가 봐둔 밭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 좀 말하고 말씀드리고 좀 파고 싶은 그 흙이 엄청 좋더라고요. 밭흙인데 마사가 많이 섞여 있어 가지고 그 산마사 있잖아요. 그게 섞여서 있어 갖고 엄청 좋더라고요. 근데 말씀드리고 좀 몇 푸대 파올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바이솔. 제가 그래서 이거 지금 다 사서 하려면 돈이 엄청 들잖아요. 흙도 많은 아이들. 그래서 그 흙을 좀 파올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빨리 알아봐 가지고 파와야 되겠어요. 얻어다가 놔둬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주말에 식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도착하면 하엽이 졌으면 하엽 떼기 해주고 말렸다가 심는 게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네. 다 했습니다. 다 했고요. 오늘도 이렇게 다육사랑이가 이 아이들 이제 다 했어요. 이거 보세요. 예쁘죠? 이렇게 6포트 다 마무리를 했네요. 이게 맑은 간츠거든요. 맑은 간츠가 색감도 예쁘고 생긴 모양새도 로제트도 엄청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제가 맑은 간츠 자구 두 포트에 있는 모주에서 떼가지고 이렇게 식재를 했다고 오늘 식재 영상을 좀 담아 봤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다육사랑이가 식재 영상, 뭐 분갈이 영상을 잘 못하는데 오늘은 그래도 제가 깔망도 미리 깔아놓고 여기에 배수층도 미리 깔아놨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빨리 끝냈네요. 그래서 이렇게 다육사랑이가 오늘 그냥 풀분에 식재 줬다고 소개 영상 드렸습니다. 그럼 이 아이들 뿌리 잘 내리도록 좀 그늘에 선반 밑에다 놓고 좀 요양을 시키도록 할게요. 뿌리 나올 때까지는. 그래가지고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주처럼 예쁜 모습으로 그렇게 자랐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, 오늘 월요일 첫날인데 한 주도 즐거운 한 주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다육사랑이 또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